비더블유씨는 생물무기 금지 협약을 뜻하며 전용 가능한 생물무기, 생물작용제 및 독소의 개발, 제조, 획득, 보유, 비축, 이전, 운송, 사용 규제를 위해 설립되었. 이번 사 차 회의는 의장 선출 및 협약 관련 회의, 과학기술 발전 관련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. 지원 대응 및 준비 의제에서는 생물무기 사용 등의 협약 위반으로 위험에 노출된 당사국의 원조 및 지원을 위한 효율적인 메커니즘 및 지침 구축이 필요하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. 과학기술 발전 관련 논의에서는 협약 관련 과학기술을 검토하고 평가하기 위한 메커니즘 구축이 필요하다는 논의가 있었습니다. 국제협력 및 지원 의제에서는 협약 이행 강화와 국제협력 및 지원 메커니즘의 효과적인 운영을 위해 투명성과 효율성을 갖춘 구조가 필요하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.